인생을 살면서 상대방보다 나이가 어리거나 직급이 낮다는 이유로 무시당한 적 있나요? 또 잘해주니깐 점점 나를 만만하게 보고 함부로 대하는 것을 느낀 적 있나요? 나는 최대한 예의를 지킨다고 지켰는데, 그리고 상황에 따라 나만 참으면 되는 거지 하고 참고 넘겼는데, 점점 더 무례함의 강도가 높아질 때는 정말 속에서 열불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례한 사람의 두 가지 유형과 더불어 대처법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간관계로 인해 조금이라도 스트레스 받고 있다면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영상 업로드가 더 빨리 됩니다. 무례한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례함과 솔직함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대체로 눈치와 센스가 부족하여 상황에 따른 적절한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상처를 줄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런 사람들은 상황을 잘 설명해주면 개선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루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무례함은 예상치 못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웃음으로 대응하면 그들은 자기 말이나 농담이 통한다고 생각하게 되어 무례한 정도가 점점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자신의 무례함을 무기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무례함은 판단하기 어려운 조금 애매한 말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꽤 기분 나쁠 상황에서도 비굴하게 웃는 우리를 보며 자신이 더 무시하고 막대해도 되는 사람인지 파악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계급이나 지위가 높은 경우가 많으며 무례한 사람 중에서도 특히 악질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그들에게 사람은 단지 이용할 수 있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사람의 가치를 자신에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로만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례하게 행동할 수 있는 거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통 진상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들에게는 양보나 배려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죠. 아주 작은 손실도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며 가끔은 떼를 쓰는 어린아이처럼 행동합니다. 또 그들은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며 타인을 이해하거나 사랑하는 법을 모릅니다. 그리고 자신이 싫어하거나 낮잡아 보이는 사람을 괴롭히는 데에는 뛰어난 재능을 보입니다.
그래서 진짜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영향력을 가지게 되면 발생하게 됩니다. 두 유형 모두 내면에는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깎아내려야만 자신이 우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의 입장에 대해 배려하지 않습니다. 즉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공감 능력은 지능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지능 수준 또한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상대방에 대한 매너가 부족한 것도 있지만 그들의 성향 자체가 부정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의 마음속은 복잡하게 얽혀 있어 세상을 긍정적인 시각보다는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모든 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상황을 경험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작은 행복을 쉽게 찾아낼 수 있지만 무례한 사람들은 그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의 삶은 즐겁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풍요롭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이는 얼마나 불쌍한 일인가요? 그들은 단지 당신에게 자신들의 열등감을 보여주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 주변에는 제대로 된 사람이 남아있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필요에 의해 붙어 있거나 어쩔 수 없이 남아있는 경우거나 또는 비슷한 사람을 제외하고 좋은 사람들은 다 떠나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보면 무례하게 구는 사람을 먼저 욕하기보다는 측은하게 바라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웃어주며 자신의 하루를 잘 보내는 겁니다. 나의 태어남에 그들의 열등감은 더욱 부풀어 오를 것이고 그럴 때마다 자기 모습이 부끄러워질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면 순간 욱하는 마음은 조금 수그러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감정적으로 실수할 수 있는 상황은 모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단지 정신 승리에 불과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무례한 사람을 제대로 대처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례한 사람을 대처하는 두 가지 방법에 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경고하기. 무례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무의식으로든 의도적이었든 상처 주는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상대방이 나이가 많거나 직장에서 상사라는 이유로 자신의 불편함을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혹은 불필요한 이야기를 꺼내서 분위기를 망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자신의 불편함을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절대로 내 기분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나를 무례하게 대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결국 나만 상처받게 됩니다. 상대방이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내 기분만 나빠지는 것입니다. 나를 무시하고 막말하는 사람 때문에 이런 기분을 느끼는 것은 억울한 일입니다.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예를 갖추는 것이 기본적인 도리로 여겨집니다. 이는 당연히 지켜야 하는 의무이지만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모두가 그에 상응하는 인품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에 비해 행동이 미숙한 어른도 많고 나이가 많다는 것을 권력으로 여기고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예를 갖추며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이럴 때 우리는 무례함에 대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 행동이 나에게 불쾌함을 주었다는 것을 암시하거나 장난스럽게 농담하면서 상대방을 당황하게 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말은 글과는 다르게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그 상황이 지나가면 증거조차 남지 않습니다. 결국 피해자에게 남는 것은 분노와 상처뿐입니다. 그래서 무례한 사람에게 대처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현행범을 잡는 것입니다. 상대가 무례한 말을 할 때 바로 대응하여 현행범을 잡아야 합니다. 무례한 상황에서 무례하다고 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박할 수 없습니다. 만약 무례한 사람을 현장에서 잡지 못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중에 이 사건에 대해 사과를 요청한다면 상대는 당시에는 웃어넘겼는데 왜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냐 라며 반박할 것입니다. 이렇게 타이밍을 놓치면 사과받기가 더 어려워지며 한 번 선을 넘어본 상대방은 당신을 쉬운 상대로 보게 되어 다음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만약 순간적인 대처 능력이 부족하다면 방금 말씀하신 것은 상당히 무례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와 같은 준비된 대사를 가슴에 장전해 놓고 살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누구나 자기 자신을 지키는 공포탄 한 발 정도는 지니고 살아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들은 자기 방어용 공포탄을 지닌 사람을 귀신같이 알아보고 피해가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발 뻗을 수 있는 곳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그러니 상황을 피하기만 하는 것은 이런 지속적인 괴롭힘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남은 과제는 무례한 사람에게 공포탄을 쏠 수 있는 용기입니다. 결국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뿐입니다.
두 번째, 거리두기. 그들은 항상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며 타인을 갈구거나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권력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렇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불쾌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상황 자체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팬데믹에서 지켰었던 사회적 거리두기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싫어도 업무상이나 주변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주쳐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굳이 관계를 완전히 끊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고 대화의 기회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대화를 나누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 같은 내용의 대화를 나눠도 기분이 찝찝해지고 기운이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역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편인데 평소처럼 인사도 하고 약간의 대화도 나눕니다. 하지만 불편한 상황이 될 수 있는 대화는 깊게 들어가지 않도록 중단하고 자리를 이동하거나 아예 오래 마주칠 자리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단답형으로 짧고 간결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들에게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나에 대한 개인적인 이야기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사적인 얘기는 그들에게 먹잇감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불편한 물건들은 걸리적거리지 않게 치우듯 불편한 사람들은 보이지 않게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 방법들을 실행하다 보면 점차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확실한 건 인간관계 속에서 친절한 사람이 되는 것은 분명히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무례한 사람에게까지 친절을 베풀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만 노력하는 관계라면 너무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뒤로 물러나면 여전히 나를 기다려주는 관계도 있으니까요. 나는 너무 친절한 사람이라 상처를 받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우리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관계를 맺으며 배운 것 중 오래도록 마음에 새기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베푼 친절이 상대방으로부터 무례함으로 돌아온다면 그 관계를 다시 한번 재평가해 봐야 한다는 것. 때로는 포기해야 할 관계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소중히 생각해주는 사람들은 내가 베푼 친절을 곱절로 보답해줍니다. 나의 상황이 힘들어져서 관계에 소홀해져도 항상 나를 이해해주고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 삶을 배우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친절한 마음을 가지고 친절한 사람으로 살아가려 합니다. 그러니 세상에 친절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상처받지 않고 그 따뜻한 마음을 계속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